오늘 말씀은 이제 모세가 죽고 그 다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 다음 지도자로 여호수아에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그 마음을 이제 준비하게 시키는 그 말씀이고, 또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당부 또 부탁 그리고 다시 한번 다짐시키는, 그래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이제 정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앞에 지금 놓여있는 시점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장례는 이제 3일장을 하죠. 이제 첫날, 그다음에 둘째 날 입관 예배 드리고 마지막 날 발인. 좀 길면 한 일주일, 그다음에 좀 더 국가의 어떤 장례를 하면 10일 정도. 근데 지금 모세 같은 경우는 성경에 한 달 동안 애곡하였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만큼 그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 또 그가 갖고 있던 그 어떤 지도자의 영적인 또 정신적인 그 크기가 그만큼 백성들에게 미친 영향이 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했던 모세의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 자리에 서게 된 겁니다. 첫 장에 지금 모세가 죽고 그 수종자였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라 이 명령을 받는 장면이 이제 1절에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 나름대로 이제 맡겨진 시대의 역할을 감당하고 이제 그 다음 세대, 출애굽 1세대가 끝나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다음 세대들을 이끌고 이제 나아가야 되는 이 어떤 부담감 그리고 중압감, 이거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일반적인 일상생활 속에서도 가깝게로는 부모가 되는 것, 이것도 참 큰 부담감이죠. 그래서 기도 없이는 이 부모의 자리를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솔직히 매일매일 보더라도 새로운 일이 생기기 때문에 감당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인우가 이제 이번 시험이 끝났나 보더라고요. 시작한 건 알았는데 끝나는 걸 다 몰랐는데 오늘 시험 끝났다고, 이제 생각한 것보다 성적이 잘 안 나왔다고. 그래서 걱정을 하길래 아빠는 공부에 대해서 관심이 없단다. 그래서 그거 걱정하지 말고 인생을 즐기라고는 차마 못하고 인생의 좋은 경험과 좋은 도전들을 많이 하길 바란다. 그리고 믿음 생활도 진심으로 열심히 하렴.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랬더니 활짝 웃는 이모티콘을 보내더라고요. 배가 빵 터지는, 이렇게 옷이 뜯어지면서. 예. 어찌 보면은 저도 자녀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지 배운 적이 없습니다. 광고에 보면 그런 것도 있어요. 저는 아빠가 처음이랄 때 옆에 있는 엄마가 누구 뭐 두 번째니? 이렇게 나오는 광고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빠도 처음이고 엄마도 처음이죠.
하다못해 부모 역할도 그런데 한 나라의 지도자, 더 나아가 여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될 그런 위치에 있는 이 여호수아의 이 자리는 아마 그 중압감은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세가 또 성장했던 거하고 여호수아가 성장했던 건 또 차이가 또 있습니다. 모세는 아시다시피 40년은 궁에서 보냈고 40년은 광야에서, 또 40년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사역의 현장에서 이제 이끌어가는 출애굽의 그 일을 감당했는데, 여호수아는 그 땅에서 태어나서 쭉 언제쯤이냐면은 이제 여호수아를 보통 청년으로 아시는데 젊은이로, 이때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이 여호수아의 나이가 94세, 95세 정도 추정한다고 합니다. 출애굽 나왔을 때 나이가 54세. 제가 53이거든요. 아직 젊죠. 그래서 아직 하나님이 부르실 나이는 안 될 것 같은데 54세에 출애굽했고 가나안 정탐꾼으로, 아니 아말렉과 전쟁에 54세에 나갔고 55세에 정탐꾼으로 들어갔다가 10명은 안 된다, 2명은 가능하다. 여호수아 갈렙이죠, 2명. 그래서 나머지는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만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시점인데, 이제 40년 동안 이제 모세와 다니면서 훈련을 받은 거죠. 지도자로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모세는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당황스러워했어요. 저 같은 자를 어떻게. 근데 여호수아는 옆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어떻게 순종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또 불순종했고 다 보면서 지금 오늘 이 시점까지 왔기 때문에 느닷없이 어떤 자리가 주어진 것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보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해라, 강하고 담대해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와 함께한다, 너와 함께한다. 이랬던 여호수아조차도 하나님의 어떤 사명을 받을 땐 두려워하고 걱정할 수 있고, 그리고 강함보다는 약해질 수 있고 담대하기보다는 나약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으나 하나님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이제 그가 그 자리에 서서 마땅히 해야 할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계속 말씀으로 권면하고 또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모두가 죽죠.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러나 사실입니다. 때문에 세대는 교체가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한 세대가 지나면 그 다음 세대가 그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를 또 짊어지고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리더가 되고 책임자가 되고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하나님의 일꾼들은 가도, 하늘나라로 가고 떠나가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이 계속 지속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고 준비되어져야 되는 것이 우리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준비되어져야 될까요? 오늘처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말씀을 들어야겠죠. 지난주부터 이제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물론 성경에 대해서 좀 배우고 있지만 그것을 기반으로 숲을 보고 이제 나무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적으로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말씀, 큰 산과 더불어 나무도 같이 볼 수 있는 그러한 넓은 눈과 그다음에 또 주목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눈으로 훈련되어지고 준비되어지는 성도가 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직분을 받으실 때 참 겸손하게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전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교만한 모습이 아니라 굉장히 겸손한 모습 같지만 교회에서는 다 기도하고 목회자분께서, 목사님이 다 그리고 그분의 신앙의 상태를 보고 직분을 권한다기보다는 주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받은 기도입니다. 때문에 그것을 받을 때는 준비가 안 됐다고 본인이 생각할지라도 순종하면서 받아야 되는 것이 그것이 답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계속 거부하는 분도 계세요. 하다못해 지금도 청년부도 이제 내년에 회장, 총무 얘기를 꺼낼 때마다 제 시선을 피해요. 근데 제 눈이 커서 시선이 다 들어와요. 그래서 다 피해요. 그 회장, 총무 자리가 부담이 되죠. 많은 하는 일이 없더라도 그 직책이 갖고 있는 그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부담이 된다 하더라도 누군가는 그 자리를 맡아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각각 곳곳에 있는 자리에서 감당할 수 없는 자리는 없습니다. 준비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것에 맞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시험을 또 당한다 말씀도 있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 하나님, 또 능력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계속 이루어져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을 들어야겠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또 이러한 하나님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졌는데 이걸 들어야 되잖아요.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너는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어떻게 해라? 일어나라. 그리고 요단을 어떻게 해라? 건너라. 그리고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어떻게 해라? 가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전에 모세 때는 이제 율법으로 또 지켜야 될 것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갖춰야 될 어떤 자격들, 지켜야 될 어떤 것들 다 들었는데 지금 여호수아 때는 이제는 그걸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되는가 하면 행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때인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았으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 믿음이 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성공과 실패, 예수님 믿어도요, 하나님 믿어도 인생 실패할 수 있어요. 사업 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질병 걸릴 수 있어요. 자녀들 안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의 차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서 이전과 다른 점은 이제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전엔 주님이 내 안에 없었던 삶을 살았다면 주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계시고 주의 성령이 계시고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내 주변 상황이 어떻게 바뀌든지 상관치 아니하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시다라는 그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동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가지 있죠. 자, 함께 할 것이다. 5절에 능히 대적할 자가 없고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 이제 모세와 함께 있었지만 모세의 그 자리에 너가 있는데 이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건 9절에도 동일하게 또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6절과 7절과 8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또 강하고 담대하라. 또 8절도 6절과 7절, 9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동행하기 위해서 버려야 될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두려워하는 것, 놀라는 것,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은 버리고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가 하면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것을 붙잡으실 수 있어야겠습니다. 예수님 믿으면서도 신앙생활 하면서도 두려워할 때도 있어요. 또 걱정할 때도 있고요. 근데 그것을 너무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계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현장이 되는 거죠. 주님을 믿는데 그 가정 안에 근심과 걱정을 너무 많이 붙잡고 있으면 가정이 기쁘지가 않아요. 함께 하는데도 그 안에 하나님의 복을 볼 수가 없어요. 자녀와 함께 있던, 부부와 함께 있던, 교회 안에 모든 성도와 함께 있던 우리 안에는 어떤 걸 붙잡아야 되는가? 하나님께 주시는 강하고 담대한 말씀을 붙잡는 믿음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걱정하고 너무 근심하면 그 근심이 내 뼈를 깎고 내 걱정이 걱정뿐만 아니라 그 걱정에 걱정이 더하여서 내 모든 삶을 다 올가매는 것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심신도 연약해지고 모든 생활이 더 망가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 요즘에 하여튼 개인적인 일이지만 그런 상황들이 있을 때 너무 답답하고 답이 없어요. 오늘도 하루 종일 뭐 여기저기 다니고 왔었는데 뭐 성남 고용노동부에 갔다가 녹색병원에 갔다가 노원경찰서 갔다가 지금 온 거거든요. 물론 가야 되고 해야 될 일이 상황이긴 하지만 그 과정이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 설교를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 앞으로 절대 금요일은 어디 딴 데 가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예, 말씀에 더 집중하지 못하고 마음이 저도 근심과 걱정으로 망가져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목회자인 저도 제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견고하게 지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에 놓여있게 되면. 그러니까 근심과 걱정거리를 아예 근처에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말씀으로 나를 풍성하게 채울 수 있는 그러한 삶의 환경을 다듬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가서 땅을 정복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지금 마지막 보면 그걸 통해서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땅을 정복해서 그 땅에 있는 모든 이방 민족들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곳에서 말씀을 지켜 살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는 백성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시는 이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8절 말씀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게 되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곳이 약속의 땅이니까. 그래서 그곳에 있는 이방 족속들과 전쟁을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죽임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죽여야 하기도 하고. 근데 그 전에 더 필요한 게 뭐냐면 너희들 가서 싸워서 이겨라 이 얘기는 한마디도 없어요. 뭐에 대해서 얘기하시냐면 율법책을 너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라. 그리고 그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해라. 그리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들, 또 뭔가 갖춰야 될 것들, 준비해야 될 것들 많이 생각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항상 기본입니다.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지키는 것. 그렇게 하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그것만 해도 너희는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너희의 삶은 형통케 될 것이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또 우리의 삶이 정말 잘 살고 싶어요. 정말 떵떵거리는 잘 살고 싶어요. 떵떵거리는 게 어떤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이고 최고의 그 행동이 무엇인가 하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이것을 지켜 행하는 그것을 할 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기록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평탄하게 될 것이다, 너희. 그리고 너가 형통하게 될 것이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 보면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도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공부도 잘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어요. 주일 성수도 다 하고 수능이라고 해서 주일 예배 빼먹질 않아요. 이것저것 하면서 학교 간다, 학원 간다 하면서 믿음 생활을 등한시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뭐 과외를 많이 하느냐, 머리가 똑똑하느냐 보면 그렇지도 않은데도 성적이 괜찮게 나옵니다. 그걸 본다면 우리 아이가 이 시간에 하다못해 공부를 더하는 것이 성공의 길일 것 같고 이 시간에 나가서 매장을 열어서 오픈해서 일을 해야 더 많이 돈을 벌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겠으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지키는 자들에게 세상 것 다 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야 성공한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고 그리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을 지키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해요? 평탄하게 형통케 해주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킬 때 비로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함을 내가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성경 말씀을 가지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분이 손가락에 꼽으시죠. 혹시 그렇게 성경 말씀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 시간은 주중에 주일 빼고 월화수목 금토 중에 며칠이나 있으신가요? 여러분께 질문 드리기보다는 저한테 질문하는 게 더 낫겠죠. 저는 아내와 월화수목 금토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 날이 한 날도 없습니다. 하루도 없습니다. 이전에는 있었어요. 신혼초에는 아이들과 함께 가정예배도 드렸어요. 연중 행사로 하지 않고요. 매일같이 저녁마다 기도하고 매일같이 저녁마다 말씀을 읽었었어요. 저도 기도 생활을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무릎 꿇고 기도했던 것이 늘 습관이 돼서 군대 가서도 무릎 꿇고 기도하면 조교가 뭐라고 해서 누워서 기도할 때 굉장히 마음에 누워서 기도해 본 적이 없어서 마음 굉장히 불편하고 하나님께 죄송했던 기억이 나요. 천장 바라보면서. 근데 어느 순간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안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오늘도 아까 아내하고 같이 맘스터치에서 이제 햄버거를 먹는데, 저는 기도하고 먹는데 아내는 벌써 입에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당신 기도했어? 어쩔 때는 하고 어쩔 때는 안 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말이냐고 하더니 다 기도하더라고요. 주일학교 학생처럼. 그래서 말을 따라주는 게 그래도 좀 기특하긴 했지만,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대화나 표정이나 눈빛이나. 저도 때로 눈빛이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동행하는 것이 아닌 사람처럼 다른 사람을 쳐다보기도 하고 단어를 쓰기도 하는 저를 볼 때마다 내가 목사인 걸 저 사람이 안다면, 저들이 안다면 어떻게 반응을 할까? 내가 목사인 모르는 저들이 너무 고맙기도 하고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어쩔 때마다 할 때는 제가 정신 차려야지 스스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입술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동행하는 것일까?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말씀을 많이 아셔야겠죠. 많이 보셔야겠죠. 많이 암송하셔야겠죠. 또 그것을 많이 말해야겠죠. 그리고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삶으로 실천하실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가 보구나 하는 행동이나 쓰는 단어가 달라. 다른 걸 세상 사람은 알아요. 혹시 교회 다니세요? 물어보는 거죠. 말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세요? 하면 아, 그렇게 보여요. 그렇게 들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 떠나지 않고 주야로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는 자는 말씀한 그대로 그 길이 평탄하게 되어지는 거고 그 삶이 형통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지금 전쟁하기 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지금 전투를 하러 가야 돼요. 목숨이 걸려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 율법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 형통하게 될 거야. 너희들 약속의 땅 들어가면 잘 될 거야. 잘 풀릴 거야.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 듣고 어떻게 했는가? 여호수아가 말씀에 의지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우리의 삶도 여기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도 말씀 없이 또 말씀보다는 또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데 뭔가 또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동행하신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 동행하시는 것에 대한 의미를 갖지 못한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궁극적인 목적, 결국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하면 저 천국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데 그 가는 길이 그렇게 순탄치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입술로 고백하고 내 삶으로 증명해서 보일 때 비로소 오늘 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내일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려면 오늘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보시고 말씀을 붙잡으셔서 여호수아가 가졌던 그러한 어떤 중압감과 같은 어떤 책임감, 어떤 사명감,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바랬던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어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셔야겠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혹시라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서로 간에 있어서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고 그 모습과 잘못 오해되지 않을까 싶었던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땅을 정복해서 그 땅이 내 땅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땅을 다스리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들에게도 어찌 보면은 어찌 보면 모르겠습니다. 누가 하나님 편이냐? 물론 저희가 믿는 하나님과는 다른 하나님이시지만 그들이 믿는 신이 자기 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어떠한 신이 서로 죽이고 서로 복수하고 분노하는 그것을 권장하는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그러한 신을 믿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이거는 잘못된 것이죠. 우리도 어떻게 보면 북한과 진 상황에 있는 이때에 비슷한 일이 벌어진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 아니면 이 땅에서 우리 이 한반도 땅에서도 믿음 붙잡고 살지 않으면 힘들어지는 세상이 그러한 날이 어느 순간 찾아올지 모릅니다. 믿음으로 준비해 있지 않으면 여호수아처럼 준비되어져서도 하나님께 이 말씀을 들어야 비로소 한 걸음 내딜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그리고 오늘 기도 제목이 필요한 우리 참 즐거운 성도님들, 질병으로 연약한 분들, 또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할 또 연약한 믿음이 있는 성도님들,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그들이 강건해질 수 있고 형통케 되어지고 평안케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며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가을, 좀 있으면 금방, 금방 추워집니다. 이제 겨울입니다. 올 한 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전쟁이 순식간에 일어나고 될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누군가는 알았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계셨겠죠.
근데 우리는 몰랐다 할지라도 이미 벌어진 그 상황을 볼 때 우리는 지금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여서 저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저 죄악이 더 전염되지 않도록 사단의 어둠의 영이, 분노의 영이, 전쟁의 영이 더 확산되지 않도록 다 끊길 수 있고 그리고 평화로, 평안의 삶으로 바뀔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야겠습니다. 이 시간 또 기도 제목이 있는데 가지고 함께